톱스타뉴스 장필구 기자, 리얼 맛집 예능 프로그램 또간집에서 소개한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 소재 맛집들이 화제다. 이일 또간집 제오십팔 회에서는 분당편을 방송, 들깨 손수제비, 충무김밥, 흑돼지김치찌개, 잠봉뵈르, 소금빵 등 두 번 이상 가게 된다는 진짜 맛집으로 소개했다. 성남 분당 정자동에 위치한 흑돼지김치찌개 맛집은 대한민국 토종질의 흑돼지를 내놓는 인기 고깃집이다. 이날 방송을 통해서는 대표 식사 메뉴인 흑돼지 김치찌개, 흑돼지 생고기 김치찌개를 집중 조명하면서 시청자의 침샘을 자극했다. 아울러 흑돼지 오겹살, 흑돼지 목살, 흑돼지 목전지, 흑돼지 차돌, 추억의 냉삼, 흑돼지 파불고기, 흑돼지 두루치기, 냉면, 김치말이 냉소면, 해장라면, 된장찌개 등을 판매한다. 정자역 약 오백오십 미터 거리에 위치한 잠봉뵈르, 소금빵 맛집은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 브런치 카페다. 잠봉뵈르와 소금빵을 비롯해 파스트라미 샐러드, 볼로네제 토마토 파스타, 잠봉 크루아상 샌드위치 등이 준비돼 있다. 유튜브 채널 스튜디오 수제의 웹 예능 프로그램 또간집은 격주 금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방송된다. 장필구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엘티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지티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일 영칠 십일 송고 엔비에스피 엔비에스피 슴스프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